반갑습니다. 하비킴입니다. 오늘 그녀를 다시 만났습니다. 바로 아스트럼 디자인의 마스크걸 루나. 제가 예전에 리뷰도 했었고요. 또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봐주셨습니다. 오이오이 믿고 있었다고. 제가 작년에 행사장에서 이 피규어샵 직원분이 루나 코스프레를 해가지고 인터뷰했던 기억도 있는데요. 바로 이 루나의 핑크 버전이 한정판으로 나왔다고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. 두 제품 제게 아니고요. 공식 수입원인 히어로타임에서 빌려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Thank you.
하나 정도는 줘도 되잖아. 그럼 바로 개봉해보죠. 케이스는 재사용했네요. 아스트럼 디자인. 간단한 매뉴얼과 엽서가 들어있습니다. 오, 예뻐. 루나. 색깔이 예상했던 것보다 더 예쁘네요. 운동화는 완전 핑크가 아니라 살짝 톤 다운. 이게 스타킹일지 레깅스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완전 하얀색은 아니고 살짝 붉은기가 있어요. 점퍼는 유광 느낌의 만지면 부스럭거릴 것 같은 재질감. 원래 검정색이었던 부분을 이렇게 핑크로 해줬네요. 이런 주름들 여기도. 아이고, 비좁네요. 좁아. 이렇게 핑크머리, 보라머리, 핑보, 네, 보라머리, 핑크머리 다 꺼내봤습니다. 이 피규어를 제대로 보기 전에 핑크 버전의 특전이 들어있거든요. 아마도 족자봉. 네. 오, 꽤 기네. 루나 일러스트가 있는 태피스트리. 근데 그림은 오리지널 버전이네요. 여기다가 딱 걸면 좋은데. 크기는 1:7 스케일로 25cm 정도. 일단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어떤 피규어가 더 예쁘다 이걸 논하기가 조금 애매해요. 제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이 루나가 뭐 어떤 원작이 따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런데 해외 서브컬처 행사장에서 이 루나를 코스플레이 하신 분들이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. 굉장히 매력적으로 생각하는구나. 아, 오리지널은 점퍼가 유광이 아니었구나. 색깔은 뭐 원래 다른 거고 재질감은 거의 비슷한데 그 점퍼 하나만 다르네요. 아, 그리고 스타킹도 이 검정색 스타킹 쪽이 조금 더 광택이 느껴진다랄까? 그렇다고 해서 흰색 스타킹이 매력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. 뭔가 순수한데 과감한 느낌? 그러니까 오히려 좋은 느낌? 핑크색 마스크가 굉장히 생소하긴 하네요. 하지만 그래서 더 좋은. 머리카락 끝자락은 핑크색이 아니라 살짝 살구색이네. 확실히 전부 다 핑크면 좀 촌스러울 수가 있죠. 운동화의 디테일, 점퍼의 디테일, 그리고 잔주름의 디테일까지 밝은 색상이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더 잘 보이는 장점이 있고요. 아, 참 헤드를 교체할 수가 있어요.
똑같네. <laughs> 개인적으로는 이 피규어는 마스크를 쓴 게 훨씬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자, 전세계 코스 여러분들, 핑크루나, 핑루, please! お願い! 아참, 이 핑크루나는 요번에 서울팝콘 행사장에서 히어로타임이 소량을 판매한다고 합니다. 요번에 가는데 사버려?